전국체전을 한다고 해서 오늘 기본교육이 있다 해서 기본교육 받으러 왔습니다.
아, 그러면 봉사활동 하세요?
저는 예, 예, 봉사활동을 캘로리 봉사단도 하고 있고 또 국가정원에서 주말에 봉사하고 있고 그래요.
순천 아닌다 그래갖고 자원박람회에서 막 전동차 타고 마이크 들고 홍보도 하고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많이 해요.
공연 보러 오고 그러면 안전이 우선이잖아요. 그래서 안전 관리하고 안내해주고 저 아는 데까지 가르쳐 드리고 안내 주로 해주고.
그래서 전 전화로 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담당 직원이 이렇게 접수시켜 주신다 그래서 이렇게 접수하게 됐어요.
아니, 자원봉사야 뭐 원래 자신이 이제 만족을 하는 거니까 뭐 상대방을 뭐 배려하고 뭐 나누고 그런 것도 중요한데, 일단 자원봉사를 하게 되면은 이 우리 순천만 정원 같은 경우는 이 전국에서 많은 사람이 오잖아요. 그래서 자세히 안내해주고 설명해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굉장히 기분 좋게 돼서 돌아가잖아요. 그런데 보람을 느끼고 순천만 정원은 그래서 옛날 2013부터 쭉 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57년생입니다. 67세인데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처음은 아니고요. 저번에 한 번 하고 한 이번에 몇 년 만에 하는 거예요.
네, 오늘 행사는 2023 전국체전 및 전국장애인체전에 대한 자원봉사자분들의 기본 교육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 전국체전을 도와주시는 봉사자분들은 총 97명 정도 계시고, 또 이제 장애인체전을 도와주시는 분들은 55명 가까이 되는 봉사자분들이 계십니다. 전국체전 같은 경우에는 10월 달에 진행이 되고요. 장애인체전 같은 경우에 11월 달에 진행이 되는데, 이를 위한 맞춤 교육을 오늘 진행해서 봉사자분들이 직접 봉사에 임하실 때 불편함 없이 또 보다 전문적인 봉사로 관람객이나 아니면 선수들을 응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 전국체전 및 장애인체전 자원봉사자 기본교육 진행을 맡은 김신형 주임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해주신 우리 봉사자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먼저 올리고요. 전국체전 및 장애인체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봉사자분들을 격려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남 도민의 행복을 위해 작은 소리도 놓치지 않고 소통해주고 계시는 김명로 도민행복소통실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전라남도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허강숙 전라남도 자원봉사센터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나눔과 배려를 바탕으로 순천시의 자원봉사자분들을 책임지고 이끌어주고 계시는 우리 순천시 자원봉사센터 최정원 센터장님 모시겠습니다.
15년 만에 그 전국체전을 전남도에서 하게 됐습니다. 생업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업을 가지고 계신데 자원봉사까지 같이 해주신다고 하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우리 순천이 정말 어느 도시보다 또 어느 우리 시군보다 정말 가장 친절하고 모범적인 그런 곳이었다. 그리고 다시 오고 싶다. 그런 기억을 남겨주셔서 좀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
2023년에 정말 원 없이 봉사 한번 해보시죠. 지금 중에도 보니까 한 3분의 1 정도 우리 박람회 지금 하고 계시는데도 내가 끝나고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 하시겠다고 또 신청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보답으로 내년에 돈이 나온지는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원봉사도 우리 순천이 하면 대한민국의 표준이 된다. 이렇게 그런 명성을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 조금만 더 노력해 주시면 순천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런 자원봉사의 메카로 다시 태어나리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교육 장윤정 강사 김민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선생님들의 박수를 이렇게 잘 쳐주시는데 왜 우리 선생님들 안 쳐주시는 거세요? 네. <laughs> 이쪽에 우리 선생님들께 한 번 더 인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강사교육 장윤정 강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장윤정하고 저는 얼굴이 닮았습니다. 제가 자칭으로 이렇게 막 말씀을 드리는데 자기소개할 때
나는 장윤정이고라는 뭔지 알았네.
아, 그랬어요. 이렇게 극찬을 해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우리 선생님 잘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둘째들이 아들 쌍둥이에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두 가지 쪽에서 미래의 걱정보다는
저는 전국체육대회에서 이렇게 자원봉사자 분들께 이러한 직무교육이나 마인드 함양 그런 교육들을 맡고 있는 강사 김민진입니다. 이게 이제 저희 전라남도에서 아주 중요하고 대단한 대회가 열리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자원봉사자 분들께 이러한 교육을 꼭 정말 소중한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와주시는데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꼭 그렇게 시간을 내어서 꼭 말씀을 드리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성공리에 꼭 개최가 잘 이루어지도록 우리 자원봉사자분들도 정말 잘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전남을 대표하는 자원봉사자로서 책임과 사명을 다하며 감동을 주는 자원봉사활동을 전개한다. 하나, 우리는 모두가 하나 되는 화합과 축제의 장을 만들기 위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다.
저희는 순천 소방서 예방안전과에서 소방안전교육을 담당하고 있고요. 저는 이론을 담당한 정미경, 실습을 담당한 남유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그 환자가 발생했을 때 신고자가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할 수 있도록 음성이나 영상으로 응급처치 안내를 해주거든요.
가슴 압박 위치에 대고 뒤로 살짝 젖혀줍니다. 깍지 잡아주세요. 깍지. 깍지. 박자 맞춰서 눌러볼게요. 리듬 타면서 눌러볼게요. 조금만 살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세게.
할아버지 상어
손은 마네킹에서 아예 떨어지면 안 돼요.
할아버지 상어.
박자 맞춰서 해볼게요. 잘하셨습니다. 심폐소생술이라는 이름 안에는 소중한 생명을 살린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폐소생술 방법을 잘 숙지하셔서 만약에 심정지 환자가 발생했을 때 심폐소생술을 바로 시행하시면 소생률이 90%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폐소생술 방법을 잘 숙지하시고 필요한 상황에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